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강성입니다. 박수 치면서 반주 좀 올려주세요. 반주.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왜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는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둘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하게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내게 대답해 주. 예. 여보세요. 거긴 누구 없어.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지네. 뒷목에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두니 그것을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차려 이제는 차려 하네.
잠을 자는 나를 깨워줄 이 거긴 누구 없어. 누군가 깨었다면 제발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깨었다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깨었다면 나 좀 제발 나 좀 일으켜줘. 여보세요. Yeah. 거기 누구 없어. Yeah. 여보세요. Yeah. 거기 누구 없어. Yeah. 여보세요. Yeah. 거기 누구 없어. 반갑습니다. 네. 아니, 앞에 트로트가 다 그냥 장식을 해서 반응이 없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있네요. 괜찮아요, 노래? 네. 손님들이 많이 빠지셨어. 슬프네요. 옛날에는 인기가 참 좋았는데 많은 누나들이 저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세월의 장사가 없습니다. 이제 점점 뭐 열 몇 살짜리들이 이렇게 막 나와서 인기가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달도 차면 기운은 모릅니다. 자, 제 노래 불러볼게요. 문 밖에 있는 그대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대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대 사랑했단다 오래전에 얘기지 노을처럼 피어나 가슴 태우던 사랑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으란 신게 마지막 눈길 외면하던 사람이 좋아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더 이상 울지 마. 그렇게 버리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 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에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두었고요. 가슴 아픈 사랑은 이제는 잊어요. 좋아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더 이상 울지 마. 그렇게 버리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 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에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두었고요. 가슴 아픈 사랑은 이제는 잊어요.
감사합니다. 노래 들으실만해요? 예. 앞에 나오신 할아버지 웃겼어요. 재밌었습니다. 예. 춤이 좀 안 되셔. <laughs> 몸은 좀 못 따라오시네요. 예, 어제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 노래 아니고 같이 할 수 있는 노래인데 낭만에 대하여를 박강성 버전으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1절은 제가 하고 2절은 여러분이 같이 제가 가사 불러드릴게요. 자, 가시죠. 예. 예, 예. 궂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토라진 위스키 한 잔에다 지난 색소폰 소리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 이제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지난 색소폰 소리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이 나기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예. 자, 이 노래 아시죠? 자, 2절은 같이 하세요. 가사 불러드릴게요. 밤늦은 항구에서 밤늦은 그야말로 옛날식 선창가에서 그야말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돌아올 사람은 없을 슬픈 뱃고동 소리 뱃고동 소리 들어보렴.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어디에서 가버린 세월이 성을 볼 때는 가버린 세월 슬픈 뱃고동 소리 들어보렴. 뱃고동 소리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청춘의 미련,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한 곳, 내 가슴이 다시 오던 곳에 대하여, 예! 낭만에 대하여. 좋아요. 이제와 세상이 나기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만 왠지 한 곳이 비어있네. 내 가슴이 다시 오던 곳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네. 저는 누가 앵콜 안 해도 알아서 해요. <laughs> 제 노래 내일을 기다려 노래 한 곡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아까 너무 일찍 왔어요. 일찍 와서 언제 시켜주나 그랬더니 맨 마지막에 이렇게 시킬 줄 몰랐습니다. 한 4시간 기다렸어요. 4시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잊어야 한다고 눈을 감으면 가까운 빛으로 다가오는 것은 낙엽이 지기 전에 돌아서려니 벌써 눈이 내리네. 하지만 어쩌다 그리울 때면 지나간 날들을 사랑이라 여기고 흐르는 시간 속에 나를 달래며 잊을 수는 없을까. 아는지 모르는지 웃음만 보이던 그대가 커피 한 잔을 추억은 아닌 밤이야. 이렇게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슬픈 사랑의 비밀을 간직한 채 또다시 내일을 기다려, 내일을 기다려. 이 노래 아세요? 아시면 2절 같이 하세요. 아는지 모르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웃음만 보이던 그대가 커피 한 잔의 추억은 아닌 밤이야. 이렇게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슬픈 사랑의 비밀을 간직한 채 또다시 내일을 기다려, 내일을 기다려, 내일을 기다려.
네, 다시 한번 박강성님께 큰 박수.